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2장 13절에서 34절 말씀까지입니다. 누가복음 12장 13절에서 34절 말씀까지. 누가복음 12장 13절에서 34절 말씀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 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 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아멘. 네, 오늘 본문에서는 이 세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서 이러한 세 가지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은 이 참된 제자의 삶은 어떤 삶이냐? 이 참된 제자의 삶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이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세 가지 이야기에 대해 우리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이야기는 13절에서 21절 말씀으로 탐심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15절 말씀을 보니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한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와 유산 상속에 대하여 돌발 질문을 하자 예수님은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돈보다도 무엇이 더 중요하냐? 생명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가치는 이 돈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 내가 얼마나 떵떵거리며 부유하게 삶을 사느냐, 거기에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것은 그저 있으면 좋을 뿐이지 돈이라는 것은 영원한 가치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더욱 구체적으로 말씀하시기 위해 한 가지 비유를 통해 말씀하시는데요. 어리석은 부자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16절 말씀에 보니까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라고 했습니다. 어떤 한 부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부자가 밭에 소출이 얼마나 풍성한지 이 곡식을 쌓아둘 곡간이 부족할 만큼 그만큼 소출이 아주 풍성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앞으로 계획을 하기를 18절 말씀에 보니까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계속해서 19절 말씀에 보니까 자기 자신에게 말하기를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언뜻 보기에는 이 부자가 어떻게 보입니까? 참으로 부러워 보입니다. 얼마나 소출이 많으면 곡식을 쌓아둘 곳간이 부족하고 이것을 놔두기 위해 곳간을 더 크게 리모델링을 할까? 그리고 누구는 하루 먹고 살기도 힘든데 이 부자는 얼마나 돈이 많으면 늘 먹고 마시며 돈을 펑펑 쓰며 삶을 살아갈까? 여러분, 언뜻 이 부자를 보면 참으로 부러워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부자를 향하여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20절 말씀에 보니까 어리석은 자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쉽게 말해서 만약 지금 너가 죽으면 그 돈이 다 쓸모가 있느냐? 아무런 쓸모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돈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생명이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이 있어봤자 더 가치 있는 이 자신의 생명에 대하여는 투자하지 않으니 이 부자에 대한 최종 평가가 무엇입니까? 21절 말씀에 보니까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다라고 예수님은 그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부요한 사람일 수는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편으로 보면 어떻다는 것입니다. 어떻다는 것입니까? 부유하지 못한 어리석은 부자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세상에 헛되고 헛된 것에 집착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이것을 다른 말로 말을 하면 그의 의와 그의 의를 구하는 하나님께 부유한 삶을 살아가라고 이 첫 번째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22절에서 31절 말씀으로 염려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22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29절 말씀에도 보니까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처럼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염려하지도 말고 근심하지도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아무런 근심과 염려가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무런 염려와 근심이 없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가정 문제로, 자녀 문제로, 또한 직장 문제로, 또한 사업장 문제로 이런저런 염려와 근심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것들 때문에 때로는 이런 염려와 근심으로 우리는 잠을 설치기도 하고, 때로는 밥맛도 없기도 하고, 때로는 내 마음의 기쁨을 빼앗아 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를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도 말고 근심하지도 말라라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입히시고 먹이시고 책임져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대한 예로 이 공중의 새 까마귀를 보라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한 들의 백합화를 보라고 말씀합니다. 이 모든 것을 누가 기르고 누가 먹이시냐? 하나님 아버지께서 먹이시고 기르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들도 하나님께서 다 입히시고 다 먹이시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백성인, 하나님의 자녀인 너희들을 다 책임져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니 너희는 염려하지 말고 어떻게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합니까? 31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두 번째 이야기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세 번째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32절에서 34절 이 말씀으로 이 나눔, 이 구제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33절에 보니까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늘에 보물을 쌓으라라고 말씀하시죠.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라. 그러니까 다시 말해 그 모든 행위가 어떻다라는 것입니까? 그 모든 행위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34절 말씀해 보니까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 돈을 쓰느냐에 따라서 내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너희는 이 땅에 마음을 두지 말고 하늘의 마음에 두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는 세 가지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한 가지 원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를, 그것이 무엇입니까? 너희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삶을 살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자신을 위하여, 내 것을 위하여 우리는 이 땅의 것만, 헛되고 헛된 것들을 우리가 관심을 두며 그것을 향하여 투자하며 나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세상의 마음을 두기보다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부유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부유한 사람으로서 더욱더 영광을 돌리며 나아가는 귀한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우리 통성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세상에 부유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부유한 사람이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우리가 세상에 헛되고 헛된 것에 우리